안녕하세요. 얼마니TV 시청자 여러분, 감정평가사 김강산입니다. 이 영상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말 일주일 동안 제 삶을 기록한 영상입니다. 영상 두 개로 만들었고요. 이 영상은 그중 첫 번째 영상입니다. 재미있고 바쁘게 사는 한 삼십 대 남성의 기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아침에 운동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일하다가 학원에서 강의하고 그 다음에 대학원 갔다가 집에 오면 한 새벽 한 시쯤 될 것 같고요. 내일 다섯 시쯤에 일어나야 되는데 체력이 버틸까 모르겠습니다. 어, 지금 시간은 어, 아홉 시쯤 됐고요. 이래야죠 뭐. 일단 올해 한 것 중에는 탑쓰리 안에 되면 되게 어려운 물건 같은데 이거는 뭐 오타, 그러니까 오타라기보다는 건물까지도 포함해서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아, 네네네.
예. 표준지 변경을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은 게 사례도 이거, 이것만 사례 바꿀 거거든요.
음, 네네.
산, 그, 예, 공매.
그죠.
예, 이슈가 있나요? 아, 이게 임야 같은 거는, 아, 용도지역 겹치는 것들 많아가지고. 아, 고생하셨습니다. 좀만 더 고생해 주십시오.
네.
어, 가요. 어, 뭔 일 있으면 연락 주고. 내일 봐요. 네. 네. 지금 시간은 한 시 십오 분입니다. 지금 이따 강의하기 전에 급하게 운동 조금 하고 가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음, 수, 목, 금요일, 그러니까 내일, 내일 모레 삼 일 뒤까지 운동을 아마 못할 것 같아서 지금 어거지로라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십 분 만에 가슴 이십오 세트 완료하고 나왔습니다. 아, 뿌듯하네요. 아, 진짜 뿌듯하네요. 오늘 완전 털려가지고 아까 머리 감을 때 손이 안 올라갔어요. 아주 좋은 현상이죠. 아, 지금 시간은 두 시 사십이 분, 음, 사십삼 분이네요. 이고요. 이제, 어, 신림으로 넘어가서 강의를 해볼 생각입니다. 어, 어제 자기 전에도 강의 준비해놔서 그냥 오타 한 번 더 보고 내용 한 두세 번 더 읽은 다음에 바로 강의에 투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 문제풀이 강의 첫날입니다. 첫 시간. 그래서 오티 좀 하고 바로 문제풀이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응? 음, 잘생겼네.
이제부터 여러분이 십 주 동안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답안 작성을 위해서 같이 달려갈 예정입니다. 음. 오늘 문제 어땠어요? 백 분 푸는데? 아, 이거야? 이거야? 백일 호에 오십 회비만을 의뢰를 했대요. 이거 뭐죠? 부분평가죠? 칠 조 사 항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논점 어떻게 잡을까요? 자, 다가구 주택을 평가하러 갔어요. 옥상에 옥탑방 있어요. 옥탑방 제시 건물이에요. 감가요, 증가요? 월세, 월세 삼십만 원이라도 더 받을 수 있, 더 받을 수 있는데 그 감가형이니까 그렇게 그냥 일괄적으로 볼 게 아니라는 거죠. 강의 끝나고 대학원 가고 있습니다. 대학원을 가고 있고, 어, 현재 시간은 다섯 시 반 정도 됐네요. 전철 타고 한 시간 정도면 갈 것 같은데 지금 배가 엄청 고프고 다리가 엄청 아파요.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여섯 시 삼십육 분입니다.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어, 수업을 들어야 되고요. 지금 이미 당 엄청 떨어져서 배도 고프고 빨리 학생회실 가서 김밥 한 줄 먹고 바로 수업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이거 김밥은 늘, 늘 맛있다.
확실히 어깨가 넓어졌어. 살 빠졌어. 응, 살 빠졌어. 얼굴에 붓기도 없어졌어.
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맥 감맥 맞아?
드세요.
자, 됐어? 와, 근데 이거 없으면 어떻게 하냐.
거의 이제 중독의 단계신 것 같아요.
그니까, 아, 저 요즘에 술 안 먹으면 잠이 안 와. 아우. 네.
안녕하세요.
어, 왔어요. 분명히 어제 적당히 먹는다 그랬는데, 분명히 감맥하자 그랬는데, <clears throat> 아, 맥주 너무 많이 먹었습니다. 현재 시간은 한 아홉 시 반 정도 됐고요. 열한 시에 일단 강남역 근처에서 미팅이 있어가지고 어, 빨리 빨리 처리할 거 처리하고, 탁감할 거 하고, 심사 볼 거 보고, 검토할 거 하고, 연락드릴 거 다 연락드린 다음에 한 열 시 반쯤 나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목소, 목도 좀 맛이 갔네요. 내일 뵙겠습니다. 어, 이제 미팅하러 가는데요. 네. 어, 오늘, 오늘은 브이로그 내용 찍을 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미팅을 하면 개인정보 어, 적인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내용이 좀 대외비인 것들이 좀 많아서 내용은 못 찍을 것 같습니다. 어, 얘는 미팅 열한 시에 있고요. 그 다음에 밥 먹고 한 시에 있고요. 그리고 세 시에 있습니다. 그리고 끝나고 바로 대학원을 가면 될 것 같고요. 아, 밀린 일이라든가 그런 거는 전화나 카톡, 문자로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고, 중간중간 쉬는 시간에 어, 노트, 노트북도 들고 왔거든요. 노트북으로 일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힘드네요. 어, 가장 힘든 거는 오늘 운동을 하도 못한다는 사실이 굉장히 힘듭니다. 계속 밖에 있어야 되거든요. 오늘도 집에 오면 자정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으아, 뭐 일이 있다는 거에 되게 감사 느끼고, 감사함을 느끼고 있고, 이렇게 경제적으로 지금 좀 살짝 위기 느낌이잖아요. 그런데도 일이 있다는 거에 큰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내일은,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바쁘게 하는 이유가 내일은 이제 골프 라운딩 약속이 있고요. 금요일에도 라운딩 약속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대한 잠을 좀 줄여가면서 일할 거 하고 있습니다. 오, view 좋은데요? 패스트 파이브?
저희 좋은 것 같아요.
네.
나와가지고 네.
아, 세무조사. 아, 네네네네.
했던 것처럼 만들어서 드리고.
음. 그 방향이 의뢰인한테 되게 좋은 방향이잖아요.
그쵸, 그쵸.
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윈윈하는 방향인데, 불신, 전문직들에 대한 불신.
서로 윈윈하는
제가 유튜브를 키워서 없애, 없애보겠습니다. 아, <laughs> 돈가스, 돈가스? 남자면 사실 돈가스를 안 좋아할 수가 없으니까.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아, 어제 술 너무 많이 먹었어 진짜.
아, 저도 술 엄청 드셨어요.
야, 어제 나, 나 사실 너가
어. 아, 근데 웃긴 게 그냥 줄 때는 세금 삼 점 삼 퍼센트 떼고 주더니 다 사백 얼마 주더니, 저희가 이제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돈을 잘 벌 수 있을지에 대해서.
원래 천만 원씩 받고 있었어.
네.
그래서 너 월급 받는 거 천만 원에서 좀 더 올려줄 테니까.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우리 기재부에서 유권 해석이 나왔잖아요. 워낙 돈이 많으니까 정확하게 재산 한 천백억 정도 돼요.
야,
경영 재산만 천백억이에요.
연어가, 이 집 연어도 잘하네.
아, 진짜요?
네.
괜찮아요?
물이랑 먹어야 되니까 되게 고통스럽네요. 아, 술이랑 먹어야 되는데.
미팅 있어요, 미팅? 미팅, 미팅 있으세요?
아니요, 하, 학교 가야 돼, 학교.
아, 학교, 학교, 아, 대학원, 대학원.
좀 먹고 가면 안 돼?
네?
좀 먹고 가면 안 돼?
그럼 잘 것 같아요.
아, 진짜 공부하려고 하는 거구나.
너무 피곤할 것 같아요. 아, 짤까? 네.
보호 같은 경우는 뭐 세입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재개발 해온 게 해왔었고요.
되는 법률 같은 경우는 어, 빠르게 지금 현재 시점부터 하겠다.
좋은 아침입니다. 어, 오늘은 수-, 목요일이고요. 지금 현재 골프 연습장 가고 있어요. 이따가 라운딩 가야 되는데 연습장 안 간지 꽤 오래됐어요. 저 요즘 헬스하느라 삼 주 된 것 같은데 <laughs> 가서 오늘 몸 풀고 어, 그리고 일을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을 하고 그다음에 라운딩 갔다가 시간이 되면 야근, 다시 와서 야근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회사 가고 있습니다. 음, 회사 가서 열심히 일을 하고 <laughs> 아, 죽겠네요 진짜. 어제 기절했어요, 기절. 아, 힘드네요. 음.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이십 분 정도 됐고요. 회사 가서 일하고 오전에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요. 빨리 골프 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잠을 좀 자고 싶네요. 핸드폰 끄고 그냥 하루 종일 그냥 누워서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하고 싶습니다.
사전투표가 시작된 것을 언급한 것.
밤 열한 시쯤 미 앨라배마주 버밍햄 나이.
아, 어제 오늘 들어온 탁감은 하나, 둘, 셋, 넷, 다 물건으로는 열여섯 필지? 아, 열여섯 개 정도 되고요. <clears throat> 아, 다 들어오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는 다 들어오지 못하겠죠. 예. 이십 년 칠월 일일부터 이십사 년 유월 말까지 세금 목적 및 이제 자산재평가 목적 이 두 가지만 해서 몇 개 했나 생각해보니까 사백사십 개 정도 했더라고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상담, 탁상감정이랑 상담을 하고 여기다 곱하기 한 십에서 이십 정도 하면 탁상감정이나 정-, 상담한, 감정평가 상담한 개수가 나오는데 사 년 동안 진짜 만 개 이상 본 것 같아요. 탁감만. 만 개. 만 개가 뭐야? 더 봤을 수도 있겠네. 별의별 거 다 봤어요. 아, 그러니까 요즘에는 그러다 보니까, 음, 위치랑 아파트 면적 그리고 뭐 토지 같은 경우는 용도 지역만 봐도 대충 이게 맞겠다 싶더라고요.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오십이 분입니다.
갑니다.
저 이거 이거 문자 하나만.
어. 경매? 뭐 있어?
근처에 사리가 없어서.
그, 근저당 얼마 잡혀있는데?
그게
가압류랑?
일단 보증금은 이억.
경매, 경매 누가 누가 신청한 거야? 아니, 피곤하긴 한데 오늘은 또 어떤 타수를 기록할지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니야, 난 괜찮아. 그런 부담 갖지 마. 하나, 둘, 셋, 넷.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예.
어, 야, 제육이 없다.
제육이 없다고요?
어.
제육을 먹으려고 갔는데 제육이 없다고요?
여기 제육, 제육, 제육은 안 판대.
아, 그래요? <laughs> 그럼 뭘, 뭘 먹을까요?
어. <laughs> 게장, 게장 먹냐, 너?
제육이 없다면? 게장?
어.
게장 먹죠.
게장 하면은, 게장 하면 불고기가 나온대.
<laughs> 불고기만은 못 시키는 거예요?
여기 생, 생선집이네, 생선집.
아, 그래요? 그래요. 그럼 뭐 그렇게 하시죠.
생선, 생선 시골 밥상.
네, 좋습니다.
어, 어, 그래.
저는 뭐 그냥 맛있는 거, 예, 예.
알았어.
거기 좀 막히던데? 그 고속도로 예, 모르겠어요.
중부 타고 왔어?
기억이 안 나요. 거, 거기 되게 막히던데.
아, 그래?
전문직은 워라밸 있나요?
워라밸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어요? 어디 있습니까?
지금도 머릿속으로 계속 일, 일이 돌아간다, 일이 돌아가.
나도 지금 오면서 미치겠다. 카톡 서른한 개 와 있다. 단톡방 제외. 아이고.
우리 조카가
네. 시골 강아지도 좋은데, 네, 시골 고양이들도 되게 귀여운 것 같아.
더 있어 여기.
안녕? 빠빠빠 포커 페이스 빠빠빠빠 페이스. 와, 지금 구월 말인데 엄청 덥네요. 지금 이십구 점 오 도에 이십구 점 오 도. 예? 지구가 망할 것 같습니다. 엄청 더워요. 근데 왜 그린피는 더 비싸진 거지, 여름에 비해서? <clears throat> 저희 저번에 저번 주에 하다가 비 와가지고 그만뒀잖아요.
네, 너무 아쉬웠습니다.
네. 리벤지 매치. 근데 구월 말에 날씨가 맞는지요?
아, good shot. 가벼웠다.
Good shot!
오, draw, nice draw. 이야.
감사합니다.
니어다, 니어. 아, 잘 쳤다.
자, 버디.
버디 찬스.
아, 아 진짜 맛있겠다.
건전한
저희 건전하게 건전 그 잡, 잡채.
완전 물로
물, 물, 물 한잔 하시죠. 아, 고생하셨습니다.
소맥 한 잔.
아, 진짜 술 먹고 싶다. 아, 이래야 돼, 근데.
아, 매워.
오, 맵다 이거.
아까 맵
음.
음.
그거 그치? 이거 그냥 청양고추 일반 고추 아니야?
아, 먹고 진짜 편히 쉬어야지. 해야 될 게 탁감은 지금 끝냈고요. 급하다 해가지고. 그리고 어, 경매 지금 감정서 검토하고 있고요. 가격이라던가 그런 거는 이미 다 봤기 때문에 오타, 오류, 오기, 오산, 아, 그리고 논리의 구조, 논리가 좀 틀어지지 않았냐 그런 걸 보고 있습니다. 피곤합니다. 어, 지금 해놔야 내일 운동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운동 가려고 하고 있어요.